자, 사십이 페이지. 근데 뭐 잘려도 다른 걸로 먹고 살면 되니까 저는 뭐, 예, 두려움 없는 남자입니다. 자, 사십이 페이지 보시면 이제 사용검사 볼게요. 우리 아까 어디까지 봤냐면 이제, 음, 매도 청구까지 봤죠. 매도 청구까지 봤는데, 자, 매도 청구, 이제 법에서는 이제 사용검사 후에 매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해서 매도 청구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그 입주자들이 대표자를 선정하고 대표자가 이제 나머지 어떤 대표자들을 선정해서 대표자가 그 지역의 어떤 토지의 소유권을 확보한 자를 대상으로 해서 매도 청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매도 청구 이 부분에 썼어요. 조문에서는 사용검사 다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요 사용검사 이후에는 매도 청구를 사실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무 때나 할 수 있다. 그런 개념이고요. 자, 지금 볼 거는 이제, 어, 사용검사죠. 요 부분, 사용검사, 요 부분 보는 겁니다. 사용검사. 아, 사용검사 뭐 봤죠? 사용검사 보고, 그 다음에 주택의 공급이요. 주택의 공급. 주택의 공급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분양을 말하는 겁니다. 분양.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우리 뭐, 어, 조합 같은 경우도 지역, 어, 이제 지역 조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직장, 직장, 직장 주택조합이 있었고, 뭐 이랬, 이랬잖아요. 근데 직장 주택조합 같은 경우도 그 예를 들어서 직장 주택조합이 이제 주가 돼서 어떤 건설 사업을 진행을 했다, 아파트를 지었다라고 하면 그 아파트에 그 직장에 다닌 사람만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일반 분양자들도 다 같이 들어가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택의 공급, 그래서 그게 만약에 직장 주택조합이다라고 했을 때 직장에 있는 사람, 뭐 케이비에스 다닌다 그러면 케이비에스 그 공사 직원들만 다 들어간다, 그거 아니에요. 일반 사람들도 분양 받아서 다 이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주택의 공급 보겠습니다. 교재는요, 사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사백칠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자, 사업 주체가 이제 주택을 공급하는 거예요. 공사 착공하고 공사 완료해서 이제 주택을 공급합니다. 그럼 첫 번째, 아, 여기는 이제 음, 주택 공급 질서 교란 금지, 요거는 주택의 공급 관련 문제인데요. 사백팔십구 페이지예요. 아까 주택의 공급이라고 하는 거는 사백칠십일 페이지 이하부터 나와 있고요. 공급 질서 교란 금지는 사백팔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 있습니다. 자, 일단 보면은 양도, 양도 있죠. 양도 X예요. 양도 못한다. 그리고 양수 못한다. 넘겨주는 행위 못하고요. 넘겨받는 행위 못한다. 그리고 알선도 못한다. 중간에 어떤 매개자가 있어서 이거 주택 너한테 넘겨줄게. 너 네가 받아. 이렇게 알선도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광고도 못합니다. 근데 거기 동그라미 친 거 있죠. 상속이나 저당권의 대상은 된다는 거예요. 저당의 대상은 된다. 자, 보겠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주택을, 자, 지금 어, 서브는 사십이 페이지요. 교재는 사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조합원의 지위. 자, 이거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주택 상환 사채. 아까 기명식 채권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자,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는 겁니다. 다만 아까 이거 주택 상환 사채 같은 경우 예외적으로 이제 되는 게 있었죠. 뭐 상속을 받거나 뭐 주택 전원이 그 주택을 받기로 한 사람들 기명식으로 받는데 전원이 해외 이주한다거나 이럴 때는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원칙적으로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입주자 저축 증서.
이제 이것도 당연히 안 됩니다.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자, 그리고 사 번, 네 번째, 시장, 군수, 구청장이 발행한 무허가 건물 확인서, 철거, 건물 철거 예정 증명서, 건물 철거 확인서, 각종 서류들에 대해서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공공사업의 시행으로 인한 이주대책에 따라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또는 이주대책 대상 확인서, 서류는 다 안 돼요. 다 안 돼요. 그래서 안 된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저당권 등의 설정 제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입주 예정자 보호 목적으로 사업 주체를 규제한다. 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사업 주체가 아까 이제 공공이 있고 민간이 있었잖아요. 사업 주체가 공공이 있고 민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업 주체가 여기에서 사업 주체가 공사를 완료해요. 사업 주체가 이제 땅을 때, 땅, 땅을 이제 고치고 이제 아파트 이제 몇 동을 막 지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업 주체가 이제 중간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아파트 지어놨는데 번듯하다는 거예요. 번듯하면 이 아파트를 은행에 담보로 제공해가지고 돈을 마련하고 싶겠죠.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업 주체가 이제 민간도 있으니까, 공공이라면 믿을 수 있으니까 그런 짓은 안 할 텐데, 이 사업 주체가 민간이라면 뭐 조합을 꾸려서 했건 뭐가 됐건 어쨌든 민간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면 사업 주체가 이미 만들어진 아파트에 대해서 아파트를 은행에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땡겨 쓰겠다, 이런 불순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저당권을, 아파트에 은행 가서 돈 땡겨 받는 방식은 저당권 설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당권을 설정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못 한다는 거죠. 그런 거 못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 보면 저당권들의 설정 제한에서 입주 예정자 보호 목적으로 자, 사업 주체를 규제한다. 그래서 요거는 사백칠십팔 페이지예요. 사백칠십팔 페이지. 자, 페이지 사백칠십팔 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백칠십팔 페이지요. 음. 자, 일 번, 방가로 일 번 보시면 사업 주체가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 저당권 또는 가등기 담보권 등 담보 물권을 설정하는 행위를 금지한다. 우리 그 물권 같은 경우 이제 다 물권의 영역이죠. 저당권이나 가등기 담보권, 이건 뭐예요? 지금 담보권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은행에다가 이제 주택을 맡기는 거죠. 은행에, 은행에다가 이제 주택, 은행, 주택을 담보로 제공을 하고, 은행에서 만약에 이 사업 주체가 빌, 돈을 이제 빌려가요. 주택을 은행에다가 담보로 맡기고, 그러면 음, 이 담보권자가 이제 은행이 되는 거죠. 은행이 되면 만약에 이 사업 주체가 빌려간 돈을 약속한 기간 내에 원금과 이자를 갚지 않으면 은행으로서는 담보권자니까 또 동시에 저당권자니까 담보권의 내용으로 저당권이 있는 거예요. 다 아시죠? 자, 이거 처음 혹시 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예요. 우리 담보 물권 안에 담보 물권이라고 하는 거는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 있어요. 그러면 은행에서 은행이 갖는 권리가 저당권입니다. 저는 지금 필요 없는 걸 지금 하고 있, 민법에서 해야 될 건데 제가 그게. 자, 그러면 담보 물권 안에 이제 저당권이 있어요. 그래서 은행이 갖는 권리를 저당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은행이 갖는 권리가 저당권이에요. 그래서 은행을 은행이 저당권자가 되는 거예요. 은행이 저당권자. 돈 빌려주고, 은행이 나한테 돈 빌려줄 때 내 얼굴 보고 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물론 제 얼굴 보고 빌려줄 수도 있어요. 예, 저는. 근데 아니 그건 그래서 지금 보면 은행이 은행이 일단 아파트를 담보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업 주체는 담보권 설정자가 되는 거예요.
얘는 그렇죠? 사업 주체는 자기가 아파트 지었어. 그럼 얘, 얘 같은 경우는 사업 주체는 담보권 설정자가 되는 거고요. 은행은 이 아파트를 잡은 자예요. 그러니까 담보권자가 되는 겁니다. 담보권자. 은행이 담보권자예요. 그리고 동시에 저당권자가 되는 거예요. 담보물권의 내용으로 저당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담보물권 안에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이 저당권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저당권자가, 다른 말로 담보권자가 이 사업주체가 빌려간 돈을 약속한 기간 내에 원금과 이자를 다시 다시 돌려주지 않으면 담보권으로 지금 아파트를 잡았으니 경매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하지 마라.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못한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설정 행위를 금지한다. 두 번째, 입주자 모집 공고 어, 승인 신청일. 자, 이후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육십 일까지 제한한다. 자, 육십 일까지 제한한다. 육십 일 동그라미 하시고요. 자, 요것도 이제 뭐 천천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 세 번째, 이제 부기등기한다. 부기등기. 자, 등기에, 자, 대지는 입주자 모집 공고, 이건 별표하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대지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과 동시에 하여야 하고, 주택은 소유권 보존 등기와 동시에 부기등기하여야 된다. 자, 이 대지는, 그러니까 주택을 짓기 전에 대지가 먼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지에 대해서 지금, 대, 지금 부기등기라고 하는 거는 지금 건설자가, 건설하는 자가 이렇게 뭐 담보권을 설정한다, 저당권을 설정하지, 저, 저당권을 설정할 수 없다라는 내용을 원래 그 대지가 있으면 대지에 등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대, 등기에다가 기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부기등기예요. 등기, 민법에서 다 배우셨죠? 표제부, 갑구, 을구 배웠죠? 네. 그래서 제한물권을 어디다 기재해요? 을구에다, 을구에다 기재하잖아요. 네. 그런 게 있, 있, 있다고 하죠. 그래서, 예. 어쨌거나, 자, 그래서 부기등기한다. 그러니까 그 함부로 이렇게 이전할 수 없다, 권리 이전하지 못한다, 이런 것들을 부기등기한다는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어 다음번 수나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 부기등기해야 된다. 그래서 삼 번 꼭 별표하시고 한 두 번씩 읽어보세요. 자, 그리고 밑에 위반 시의 조치 있죠. 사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교재 보시면 사백팔십구 페이지예요. 자, 공급질서 어, 교란금지 위반 시의 조치. 자, 위에 뭐 어떤 거, 뭐 저당권 등의 설정 제한인데 그런 것들을 위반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 또는 뭐 주택 상환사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양도, 양수, 알선, 광고할 수 없는데 그런 것들을 했다면 어떻게 될 건가? 자, 일 번이요. 반가로 일 번이요. 공급질서 교란금지 위반 시에 조치하면, 자, 거기 지위가 무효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 무슨 지위냐면 주택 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위를 말하는 거예요. 주택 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위. 자, 그러니까 분양 신청 자격이죠. 분양 신청 자격. 그래서 주택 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위는 무효로 하겠다. 무효로 하겠다. 너 이제 분양 신청 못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환매. 아까 나왔죠. 환매. 목적물이 원래 소유자 매도인에게 복귀하는 겁니다. 목적물이 매도인에게 복귀하는 거. 이게 환매고요. 그리고 그 주택을 어떻게 차지를 했어. 그래, 그러면은요, 퇴거명령. 나가세요. 퇴거명령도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그 지금 공급질서 위반해가지고 어떤 이익을 본 자가 있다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요. 저당권 설정 등의 제한금지 위반했을 땐 저당권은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주택을 담보로 해서 대출받았다 라고 하는 거예요.